에테르 비전 가동.
합석 필살!
당신을 꿰뚫어버리겠습니다.
바쁘지 않을 거예요. 금방 끝날 테니까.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.
검이 가는 대로 돌직구 공격!
여름의 기억들이 제게 힘을 줄 거예요.
특정 투성이군요.
득점의 기회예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전술지원 준비 완료.
도망칠 생각 마세요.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. 실례할게요. 해변의 앨리스 타임필드는 무적이라고요.
돌직구 공격!
헛!
순간 같은 거 제어선 안 됩니다.
바닷바람을 느끼며
겁쟁이들은 물러가니.
타깃의 약점이 노출됐습니다. 총알은 바람과 하나가 되리.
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.
화력 제압을 지속합니다.
지금이에요?
예를 갖춘 다음 한여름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.
야! 여름 서프라이즈! 받아주실래요?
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. 이 정도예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가라! 부드러운 모래에 촉감을 떠올려요.
탄도 계산 중.
유혹하군요. 득점이네.
돌직구 파도를 일으켜봐요.
어?
제압할 기회입니다.
어이? 헛? 헛? 어이?
야! 두 배로 갚아줄게요.
전술 지원 준비 완료.
당신의 약점이 드러났네요. 해변의 앨리스 타임필드는 무적이라고요.
돌직구 공격!
당신을 꿰뚫어버리겠습니다.
파도의 리듬을 느껴봐요. 연속 공격으로
바람에 따른 방향 조절 일격필살. 그것이 저격수의 신조입니다. 제압할 기회입니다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어? 어이?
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.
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.
매운맛 좀 보여줘야겠네요.
득점의 기회예요.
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.
예를 갖춘 다음 적을 처리하죠. 어라? 어이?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.
전술 지원 준비 완료.
완벽한 대칭이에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부드러운 모래에 촉감을 떠올려요. 당신의 멋진 순간을.
제압할 기회.
바쁘지 않을 거예요. 금방 끝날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.
돌직구 공격!
헛!
특정 투성이군요.
다들 허점투성이네요.
아?
두 배로 갚아줄게요.
폭탄전을 시작합니다. 이 총알이 종점으로 이끌어줄 겁니다.
이거나 먹어라!
득점의 기회예요. 헛!
흔들릴 틈도 주어서는 안 됩니다.
돌직구 공격!
파도의 리듬을 느껴봐요.
전술 지원 준비 완료.
음, 유익하군요. 공격!
잔말 말고 가요.